스노클링하러 제주도 왔습니다. 아름다운 노을도 있고 기분 좋았던 여행이었어요. 함께 가실까요? 더워서 물속이 너무 좋은 요즘 여기 물고기 천국이에요.
안녕하세요, 루밍입니다. 여기가 어딘지 아시나요? 바로 제주도예요.
요즘 휴가철인데 다들 어디 가시나요?
지금 우도를 가는 배를 탔고 이제 우도를 가려고 해요. 제가 5박 6일 동안 제주도 여행을 계획을 했는데 재밌게 즐기고 오겠습니다.
저는 스노클링 스팟 5곳에 가봤고 어디가 제일 좋았냐면 여러 가지 지극히 개인적이지만 후기 알려드릴게요.
우도에 도착했어요. 한라산 볶음밥이랑 한라산 주스랑 다 먹을 거예요. 여기 돌 짱 많죠? 완전 해외 온 것 같아요. 여기에서 1박을 묵으면 완전 그 해외에 있다 간 느낌이라서 너무 좋아요. 안녕.
건멀레 해변도 스노클링 명소라고 하는데 제가 갔을 때 쓰레기가 너무 많았어요.
여기 너무 예쁜데? 절경이다, 절경.
그래서 아무도 없더라고요.
짠!
여기서는 빵봉보트를 많이 타는데
시원하려나? 물튀김인가? 그럼 또 저기 가서 사진 찍자. 우도 바다가 너무 예뻐서 저희는 스노클링을 하러 가려고 합니다. 여행 갈 때마다 마그넷을 사서 모아두는데 어떤 걸 살까요? 혼자 옵셔예.
가장 가까운 하고수동 해수욕장 먼저 갔어요. 그런데 바닥에 모래가 너무 많아서 물속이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산호 해수욕장으로 왔습니다.
여기는 산호초 해수욕장이에요. 원래 하동에 있는 하동 해수욕장에 갔다가 너무 물속이 안 보여서
바닥이 바위로 돼 있어서 수심이 얕은 곳도 있고 깊은 곳도 있었는데 물이 너무 맑아서 물 안이 정말 잘 보였어요. 스노클링 끝나고 CU에 있는 샤워장에서 샤워를 했는데 찬물만 나오더라고요.
이거는 전복 짜장면, 이건 전복 짬뽕이에요. 잘 먹겠습니다. 지금은 저녁 6시 반이 넘었는데 이제 우도에서 당일치기로 왔던 사람들은 배를 타고 이제 떠날 시간이 거의 끝나서 우도에는 사람이 없을 예정입니다.
조용한 우도 감성 터지지 않나요?
한적해졌어요, 지금. 아까 여기 산호 해수욕장에서 놀았는데 지금 놀고 계신 분들 보니까 또 놀고 싶어. 한치회를 먹고 싶었는데 못 먹어서 물회를 대신 샀어요. 한치회가 일찍 마감했다고 합니다. 저녁에 먹을 수 있는 데가 없어요. 먹을 걸 사고 숙소로 왔습니다. 여기 숙소 분위기 장난 아니죠? 보면 ocean view예요, 여기. 바다 view.
뭐예요? 오늘은 서귀포로 가는 날이에요. 저는 동쪽에서 서쪽으로 가는 걸로 스케줄을 짰는데 우도에서는 하고수동 해수욕장, 산호해수욕장, 그리고 서귀포 쪽에 있는 태욱개랑 구두미 포구를 갈 거예요.
어? 그거 아닌 것 같은데 골뱅이 같이 생겼네.
그런가?
응. 아, 여기 뭔가 스노클링 해도 좋을 것 같은데.
더워라. 어머머머, 물 떨어졌어. <laughs>
있잖아.
저 끝에가 보여?
근데 여기 진흙이야.
여기는 사려니 숲길이에요. 다들 아시죠?
그늘이라서 시원해.
누워서 낮잠 잤는데 바람이 솔솔 기분이 좋더라고요.
태욱계에 왔습니다. 이거랑 수영복도 입었어요.
물 온도가 엄청 차가워요. 그래서 바닷가 쪽으로 갈수록 물이 따뜻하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해봐. 근데 코로 다 들어오긴 해.
여기는 사람이 별로 없네요. 그거 어떻게 들고 가지?
응?
이렇게 들고 가야 되는 거야?
봉지.
공지해 주셔?
나 땀 냄새 나는 거 같아.
몰라. 꼬치 9,000원.
야, 이거 5,000원이야?
만 원어치 원하시면 10,000원어치 해달라는 대로 해줄 수 있어요. 양도 조절이 돼요.
흑돼지 볶음이랑 흑돼지 강정 그리고 떡이랑 꿀소라 10,000원이고 회는 20,000원에 샀어요. 잘 먹겠습니다.
구두미 포구는 모닝 스노클링을 하려고 갔었는데 제가 촬영을 못했답니다. 섭섬이 잘 보이는 곳이어서 제주도에 온 것 같은 느낌이 확 들었고 돌이 많아서 그 사이로 물고기가 정말 많이 보였어요.
시장에서 떡볶이랑 튀김 시켰어요. 이거 먹어도 된다 했는데 같이 먹어보려고요. 잘 먹겠습니다. 너무 이쁘죠? 날씨가 좀 흐려서 비가 오다 말다 하는데 여기는 월영포구예요. 판포포구 갈까 하다가 사람이 좀 적은 곳이 월영포구라고 해서 여기서 스노클링을 하려고요.
여기가 제일 물고기도 많고 지금까지 간 곳 중에 최고였어요. 정말 3, 4시간 동안 물놀이를 했어요. 이제 안튜브도 필요 없답니다.
여기는 스노클링도 같이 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화장실이 급해서 여기 카페를 갔습니다. 카페 안에 동굴? 계곡처럼 물이 있어요. 육개장이랑 이거 딴.
바닥이 보이는
저희의 마지막 숙소 제주엔 펜션 제주. 네. 근데 여기 앞이 돌고래 스팟이거든요. Ocean view 돌고래 스팟까지 보이는 숙소예요. 엄청 좋네.
마지막 날엔 비가 올까 말까 했는데 돌고래 스팟에서 돌고래를 봤습니다.
머리요?
저기 또 있다. 오. 여기 많이 나온다.
진짜 상어 같아, 뭔가 뒤에가. 여기는 돌고래 스팟이에요. 돌고래도 봤는데 점프는 안 하더라고.
너무 빠르게 지나간 제주도 여행. 올해 물놀이는 내 인생 최고의 스포츠가 되었어요.
이렇게 저의 제주도 여행은 끝났습니다. 안녕.